안녕하세요. 알고 보면 쓸모 있는 마케팅 잡지식을 알려드리는 알쓸마잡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마케팅 지식은 스마트 스토어 상위 노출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스마트 스토어도 상위 노출이 필요한 거 다들 알고 계셨나요? 스마트 스토어도 효과적인 판매와 고객 유입을 위해서 상위 노출을 위한 전략을 짜는 게 중요한데요. 그 전략 이 영상에서 다 보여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좋은 상품만 팔면 되지 왜 이런 전략까지 필요할까 의문이시죠? 그 답은 여러분의 상품을 네이버에 검색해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겨울용 모자를 판매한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의 타깃은 겨울용 모자가 필요한 사람이겠죠? 하지만 여러분의 타깃이 네이버에 겨울용 모자라고 검색했을 때 여러분의 스토어보다 다른 스토어들이 먼저 보이게 될 것입니다. 겨울용 모자는 이미 너무 많은 사람들이 팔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우리의 상품이 상위에 노출될 만한 키워드를 찾아갈 거예요. 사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다른 사람이 사용하지 않는 제품명을 사용하는 거죠. 아까의 예시를 가져와서 여러분이 겨울용 모자를 판매한다면 그 상품의 특이점을 찾아서 키워드화 시키는 거예요. 만약에 정전기 방지 기능이 있는 털실 모자를 판매한다면 정전기 없는 털실 모자라는 키워드를 상품명, 태그, 본문 내용에 넣는 거죠. 하지만 이런 생소한 검색어를 사람들이 처음부터 사용할 리가 없겠죠? 그럴 때 SNS를 이용하는 거예요. SNS에 여러분의 상품을 올려놓고 그 상품에 대한 키워드를 노출시켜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검색해 볼 수 있게 말이에요. 네이버 검색창에 정전기 없는 털실 모자를 검색해 보세요. 이렇게요. 하지만 여러분, 타인이 사용하지 않는 키워드로만 상위를 노출시키는 건 어느 순간 매출에 한계가 생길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의 상품도 일반적인 키워드에 상위 노출되는 것이 좋겠죠? 이럴 땐 블로그를 활용하는 것이 좋아요. 만일 여러분의 블로그가 검색어 최적화가 되어 있다면 일반적인 키워드를 넣어서 여러분의 상품에 대한 홍보글을 올려도 상위 노출되기 쉬울 거예요. 소니 알파 7C라는 미러리스 카메라를 예시로 들어볼게요. 사람들이 미러리스 카메라를 검색했을 때 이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 스토어는 상위 노출이 쉽지 않을 거예요. 이미 스마트 스토어에 올라와 있는 미러리스 카메라의 종류가 너무 많기 때문이죠. 하지만 블로그는 달라요. 만약 여러분이 평소에 블로그를 잘 관리했다면 미러리스 카메라 추천이라는 키워드를 넣어서 소니 알파 7C 카메라를 홍보했을 때 이 글이 미러리스 카메라라고 검색한 사람들에게 상위 노출될 가능성이 커요. 그러니까 블로그에 일반적인 키워드들을 넣어서 공략해 보는 거죠. 그리고 사람들에게 얼마나 자주 보이는 곳에 위치해 있는지가 중요해요.
이 위치가 잠재 고객을 만들고 그 잠재 고객이 유동 고객이 되고 유동 고객이 바로 구매 고객이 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조금 귀찮아 보이거나 어려워 보이더라도 이 과정만큼은 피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까지 스마트 스토어 상위 노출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 어떠셨나요? 물론 오늘 제가 말씀드린 방법 말고도 비용을 지불하고 상위 노출시키는 방법도 있어요. 하지만 그 비용이 결코 가볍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조금만 노력한다면 비용을 들이지 않고도 충분히 상위 노출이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큰 비용을 들이려 하지 마시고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차근차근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마케팅에 대한 재미있고 더 다양한 이야기를 듣고 싶으시다면 알쓸마잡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더 쓸모있는 마케팅 잡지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